고양이 보러 갈래? 이렇게.
고양이? 고양이?
Cat. 응, 응.
그거 그거 때문에? 왜냐면 그 cat 영어로 pussy라고 할 수 있잖아. 그거 말고? 그거 아니야?
내가 진짜 외국인을 막 만나본 적이 없어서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한국 딱 와서 아, 이런 직업도 있어?
응.
이런 거 있었어.
그런 거 있어. 아, 그 아가리 그 똥꼬 확인하는 사람들, 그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거 너무 신기하더라.
뭔데?
그거 처음 들어봤어요.
아, 혹시 그 닭, 닭 말하는 거야? 닭 암컷 수컷 확인하는 손까지 이렇게 해야 돼?
어, 맞아. 이렇게 모르, 모르겠어요.
야, 이렇게.
<laughs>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냥 그냥 이상하고 진짜 특이한다고 생각해.
어, 어. 외국은 암컷 수컷 구별이 딱히 없나?
나 처음 들어봤어.
사실 네가 말한 게 한국에서도 흔한 직업은 아니야. 그러니까 알려진 직업이 아니야. 그러면은 한국에서 딱 봤던 직업 중에 어 저거 부럽다. 막 이런, 나도 되고 싶다. 저런 직업 갖고 싶다. 이랬던 직업 있어.
그럼 나 그 셀러브리티였으면 좋겠는데.
셀러브리티. 어.
어, 돈도 많고.
셀러브리티는 외국에도 있지 않아?
맞아. 근데 한국 셀러브리티나 이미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음.
돈도 진짜 많이 있고 집이 너무 예쁘고 한강 근처에 살고, 그지?
아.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티비 잘 나와.
나는 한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외모지상주의가 진짜 심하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외모지상주의 뭔지 알아?
모르겠어.
Appearance. 어, 너무 신경 쓰고 아웃핏 너무 신경 쓰고 겉으로 보여지는 외관에 대한 거 있잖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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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body라든지 얼굴이라든지 메이크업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너무 많이 쓰는 거야.
맞아. 음. 아, 아.
사람들이 막 예뻐야 된다, 잘생겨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이 너무 심해. 그래서 난 이런 게 되게 아쉽고 좀 안쓰럽고. 외국은 어때? 스웨덴은?
그거 좀 웃긴데 우리 아버지가 나 만나러 여기 왔을 때 우리 아버지 나한테 아, 아줌마도 옷이 이렇게 이쁘게 입네 입구나. 그래서 그래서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 서로의 문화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고 욕도 알려줬잖아 지금.
맞아.
우리도 연애도 하고 relationship도 갖고 그럴 텐데 스웨덴에서는 여자랑 만약에 get relationship을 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
응. 아, 그거 좀 어려워.
어려워? 어떻게 해?
아, 왜냐면 한국에서 데이트 한 세 번, 네 번 할 수 있고 그거 연애야. 근데 스웨덴에서 삼 개월 동안 만날 수 있고 근데 아직은 연애 아니야.
음, 음,
그 그거 하도 커플 아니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음. 그거 해도가 무슨 뜻이야? 만약에 너가 약간 attractive한 남자로 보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행동해?
나 그거 참 잘 못해서 진짜 그런 거 진짜 못해서 그냥 그냥 클럽에서 여자 만 쉽게 만날 수 있어.
되게 얌전한 척한다. 어.
그냥 아니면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부터 느낀 건데 진짜로 양아치.
아니 양아치 아니야. 그거 진짜 스웨덴 문화야. 스웨덴 문화 다 클럽에 가.
아, 그럼 다 클럽 가서 다 만나?
왜냐면 한국에서 클럽이 약간 뜻이 있지.
응.
스웨덴에서 클럽은 그냥 클럽이야.
다 그냥 놀려고 가는?
어, 맞아.
음.
어, 막 헌팅 하는 거 아니고 헌팅 할 수도 있고 그냥
어, 헌팅하는 거 아니고. 어, 근데 헌팅을 목적으로 가는 건 아니라는 거지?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어. 그럼 약간 어떻게 너를 뽐내?
응. 나는 이쁜 여자 보면 나 이런 게임 같은 거 진짜 안 좋아해서 그냥 바로 어 너무 예쁘다고 커피 한 잔 할래? 그런 아, 왜냐면 스웨덴에서 우리 fika라고 많이 해.
아, 커피 한 잔 할래?
그 커피 마시는 거 그래 과자라고.
<laughs> 근데 너 코피 뭔지 알아?
아, 커피, 커피, 커피?
<laughs> 거의 bloody nose가 코피고 커피, 커피.
아니, 어, 커피, 커피, 커피. 근데 커피. 아니야.
<laughs> 너는 이제 많이 들으셨어요. 아, 커피 한 잔 할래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응. 그냥 바로
음. 한국 따라하려면 멀었네. 근데 그런 거 있잖아. 넷플릭스 and chill.
그거도 있어.
응.
그거 있어.
우리나라는 약간 넷플릭스 and chill이 좀 변형이 된 게 처음에는 라면 먹고 갈래?
아,
약간 이런 거.
어, 그거 들었어.
뭔지 알아?
라면 먹고 갈래.
응. 라면이 목적이 아닌 거지. 근데 이제 <laughs>
<laughs> 아무튼. 아, 아이고, 부담스럽네.
은큼해. <laughs> 근데 요즘에는 한국에서는 똑같이 해줄게.
응, 응,
이제 내가 너가 마음에 들어. 만났어. 그럼 내가 이제 고양이 보러 갈래?
응.
이렇게.
고양이? 고양이?
Cat. 응, 처음부터 해. 내가 너한테 고양이 보러 갈래?
오케이.
이렇게 하면 너가 응이라 해.
그래.
집에 이렇게 딱 갔어. 그래서 너가 고양이 어딨어? 이렇게 물어봐.
어, 고양이 어디 있어?
자, 처음부터 하라고.
아, 처음부터? 알겠어, 알겠어.
어, 주, 시, 시, 시작.
어?
고양이 보러 갈래?
응? 왔어? 근데 고양이 어디 있어?
냐옹. 냐옹.
어.
그러니까 요즘 이제 유행하는 건데 내가 고양이다.
와, 어.
나를 봐라. 약간 느낌인데 이제 내가 이걸 내가 이걸 안 게 아니라 이게, 이게, 이게 유행한다.
아,
그런 말이죠. 이제 이게 떠돈다. 그런 의미. 네.
처음 들어봤어. 처음 봐, 그런 거.
아, 진짜 있어. 너도 언제 어떻게 이걸 당할지 모르는 거. 아, 엄마 이거 보지 마.
<laughs> 우리 엄마도 보지 마.
아빠도 보지 마. 나 몰라 아무것도.
응?
이건 떠돌아다니는 거에서 본 건데 이제.